네, 안녕하세요. 둠바입니다.
Hello.
이번 영상에서는 아케이드 구매부터 카지노 습격 중 카지노 조사, 모든 인물 조사와 모든 접근 지점 조사 공략편을 준비했습니다. 바로 시작할게요. 자, 일단 부동산 사이트로 들어가서 아케이드를 살 건데, 어라? 아케이드가 없어요. 이런 경우는 카지노 습격 초기 퀘스트를 안 받아서 그런 거라 후딱 가서 레스터를 만나고 오시면 됩니다. 맵에 L 표시가 되어있는 레스터를 만나고 오시면 돼요.
Go!
이렇게 레스터를 만나고 오면 부동산 목록에 이제 아케이드가 나타나게 됩니다. 저는 에잇비트 바인우드 아케이드로 선택을 했고요. 가성비로는 라메사 아케이드를 추천드리고 자금의 여유가 있으신 분들은 에잇비트 아케이드를 추천드릴게요. 카지노 습격할 때 에잇비트 아케이드가 동선이 아주 좋아요. 아케이드 구매 후에는 아케이드 관련 미션을 하나 해줘야 카지노 습격 보드판이 생성이 됩니다. 아케이드 내부에 있는 컴퓨터로 접속을 해서 아케이드 장비를 훔쳐오라는 미션을 받고 장비를 회수해서 아케이드로 갖다주면 끝! 레스터에게 카지노 터는 방식 세 가지를 듣고 나면 보드판이 바로 나오거든요. 처음엔 보드판에 아무 내용도 없어요. 이제 하나씩 보드판을 채워갈 거예요. 총 두 가지 보드판이 완성이 되면은 카지노를 털 수 있어요. 일단 제일 첫 번째 카지노를 조사해야 됩니다. 카지노로 갈게요. 모든 접근 지점, 모든 인물 조사는 처음에 딱 한 번만 해놓으시면 돼요. 사진 찍는 스팟은 총 스물두 곳이고 모두 찍지 않아도 상관은 없지만 추후 계획 준비 단계에서 특정 지점을 찍지 않으면 선택할 수 없는 옵션이 있으니 모두 찍어 놓는 걸 추천드립니다. 예시로 비밀 작전을 하려면 일 층 뒷문을 이용해야 되고, 대사기극을 하려면 보안터널 입구를 이용할 수도 있고, 공격 전술을 하려면 하수구를 이용해야 됩니다. 그래서 다 찍어 놓는 걸 추천드리고요. 한 번에 확실히 준비해 놓자고요. 제가 메모장에 이렇게 준비를 했거든요. 사진 찍는 스팟 스물두 곳 중 모든 접근 지점은 총 열한 군데, 모든 주요 인물 조사도 총 열한 군데입니다. 동선까지 제가 완벽하게 준비했으니까 놓치지 마시고 천천히 하나씩 따라오세요.
놓치지 않을 거예요.
만약에 이거 대충 넘기다가 하나 놓치잖아요? 그럼 나중에 그거 찾는다고 진짜 개고생합니다. 접근 지점에 정문 사진 하나 찍고 레스터에게 전송해주세요. 사진을 찍고 나면 레스터에게 사진을 보내십시오 라는 문구가 꼭 나와야 돼요.
오!
만약에 이거 안 나오고 갤러리에 저장 이런 식으로 나오면 사진을 잘못 찍었거나 위치가 잘못된 겁니다. 정문에 온 김에 인물조사에 정문 발레파킹 요원도 찍어줄게요. 관심지역이라고 뜨는 건 주요 인물조사로 들어가는 겁니다. 자, 오자마자 모든 접근 지점의 정문 조사, 모든 주요 인물의 정문 발레파킹 요원을 찍었습니다.
카지노로 들어오니 경비원 사진과 보안 카메라, 문 키패드 사진을 찍으라고 하네요. 일단 요 바로 위에 있는 보안 카메라 사진 찍어주시고 전송. 경비원 사진도 하나 찍어주시고 전송. 마지막으로 문 키패드 사진도 찍어주시고 전송하면 됩니다. 아, 그럼 체크해 볼게요. 모든 주요 인물의 이 번, 삼 번, 사 번을 지금 완료했습니다. 경비원, 문 키패드, 천장 씨씨티비. 그 다음에 바로 영앤시스터 인물 조사를 할 건데 엘리베이터를 타고 올라가 주세요. 엘리베이터를 타고 올라가면 이런 컷신이 뜨거든요. 컷신을 끝까지 보시면 마지막에 연예인을 조사했습니다 라고 뜹니다. 모든 주요 인물의 여섯 번째 연예인 조사 완료했고요. 이제 이 층의 모든 접근 지점 사진을 찍으러 갈게요. 옥상 테라스 보안문 찍고 돌아 나와서 이 층 옥상 테라스 뒤쪽 보안문 찍고 그 옆에 이 층 옥상 테라스 뒤쪽 보안문 두 번째 찍고 전송. 사다리 타고 삼 층으로 올라가시면 헬기 착륙장이 있거든요. 이 헬기 착륙장에서 세 개를 찍어야 돼요. 입구 두 개랑 씨씨티비 하나를 찍으셔야 되는데 여기가 첫 번째 헬기 착륙장 입구고요.
바로 맞은편에 씨씨티비 있거든요. 여기가 헬기 착륙장 씨씨티비입니다. 이 씨씨티비는 관심지역, 주요 인물 조사에 들어가는 거고요. 모든 주요 인물 다섯 번째 헬기 착륙장 씨씨티비도 지금 찍었습니다. 헬기 착륙장 두 번째 입구는 이쪽 맞은편 말고 한 번 더 건너오셔서 여기 이쪽 문 찍어주시면 돼요. 보통 여기서 실수를 많이 하시는 게 아까 첫 번째 입구 있죠? 그 맞은편을 찍고 그냥 가시거든요. 그러면은 다 체크가 안 돼요. 거기가 아니에요. 이쪽으로 오셔서 여기 있는 입구를 찍으셔야 돼요. 이렇게 헬기 착륙장에서 세 개 찍고 이쪽 구석으로 오시면은 이 층 구석 보안문 찍을 수 있거든요. 오케이, 이 층 테라스 입구도 조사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일 층 갑시다. 일 층 옆문 키패드 나오게 이쁘게 찍어주시고 전송. 자, 그럼 옆문 한 개 남았네요. 카지노 입구 쪽으로 쭉 돌아오시면 키, 키패드 있는 옆문 하나 더 있거든요. 얘도 사진 찍어주시고 전송. 나머지 두 개는 야외에 있어요. 길 따라 이렇게 내려오시면 보안 터널 입구가 있거든요. 이거 찍어주시고 마지막 접근 지점 하수구예요.
Work. If we got ourselves the right security outfits and credentials, we could walk right in this way. Right to the fucking vault. <laughs> The art of subterfuge. I like it.
하수구는 이, 이쪽 길로 오시면 됩니다. 이쪽 길로 내려가시면 입구가 하나 있거든요. 여기가 마지막 하수구 터널 입구입니다. 끝이에요.
나머지 관심지역 다섯 군데는 바로 다음 미션 금고 내용물 조사 때 완료하실 수 있어요. 아케이드로 다시 돌아오면 모든 접근 지점 조사 체크가 됐죠? 완벽하게 전부 조사한 거예요. 초기 한 번만 조사해 놓으면 다시 조사할 일이 없습니다. 금고 내용물 조사 바로 갑시다.
Go, go, go!
저 같은 경우는 바인우드 아케이드라서 내용물 조사 미션은 관측소로 고정이에요. 다른 데는 안 나와요.
Oh!
오프레서가 있으면은 그냥 미사일로 죽이고 카지노로 가는 게 훨씬 빨라요. 근데 저는 지금 오토바이를 타고 왔으니 정석대로 해킹을 해볼게요. 해킹 후에 카지노로 오시면 휴대폰을 꺼내서 와이파이를 이용해 신호를 찾으시면 됩니다.
That's it, you've got it. I'm in the system now.
씨씨티비를 해킹한 건데 이거 하나씩 반대쪽으로 끝까지 돌리시면 이렇게 관심지역이 조사됐습니다 라는 멘트가 나와요. 이거 금고 빼고 다섯 군데 전부 끝까지 옆으로 돌려주셔야 모든 인물 조사까지 완벽하게 끝나게 됩니다.
Yes, sir!
금고는 고정적으로 무조건 일 번이니까 다음부터 금고 내용물 조사하실 때 꼭 참고해주세요. 금고 내용물은 비밀작전, 대사기극, 공격전술 일 회씩 정주행 완료를 하면 카지노 습격을 취소하고 재시작하는 방식으로 원하는 금이나 예술품으로 변경할 수 있습니다. 자, 다시 아케이드로 돌아가 볼게요. 이렇게 모든 주요 인물과 모든 접근 지점 조사를 끝냈습니다. 와, 진짜 수고 많으셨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준비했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카지노 습격 보드판에 대해서 상세하게 설명해드리는 영상을 준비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 때 뵙겠습니다.